안녕하세요, 나무아카데미입니다. 오늘은 중이 이 학기 천재박 이 다시 일 단원 한글의 창제 원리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작품은 아니 영상물입니다. 그래서 한글의 창제 원리에 대한 설명을 담고 있는 영상인데, 그래서 그 영상 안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, 정리되어 있는 핵심 내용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훈민정음을 만든 원리. 첫 번째 상형, 두 번째 가획, 세 번째 합성의 원리. 이렇게 세 가지를 먼저 들 수가 있는데, 상형은 모양을 본떠서 만든 겁니다. 그래서 자음의 기본자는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떴고, 모음은 천지인, 하늘과 땅과 사람이라고 하는 이 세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가획은 그 만든 기본자에다가 획을 더하는 겁니다. 가획, 획을 더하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합성은 기본자를 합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기본자 기역을 만들었으면 그걸 한번 더하면 쌍기역이 되겠죠. 이러한 것을 합성의 원리라고 합니다. 요거 세 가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고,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. 상형. 그래서 기본자 다섯 개가 자음의 기본자 다섯 개가 이렇게고, 그 다음에 모음의 기본자가 이렇게 세 개, 하늘, 땅, 사람이라고 했죠. 이렇게 세 개이고, 그 다음에 가획은 아까 기역에서 줄 하나 더 끄면, 니은에서 줄 하나 더 끄면, 줄 하나 더 끄면 이렇게 내려가는 게 가획의 원리입니다. 그 다음에 합성은 여기는 모음을 예를 들어 줘보세요. 그러면 초출자라고 하는데 이 아래아에다가 으, 그러니까 으 있는데 위에다가 아래아를 하나 더 하면 뭐가 되죠? 오가 되죠. 만약에 밑에 하나 더 붙이면 우가 되겠죠. 그 다음에 하나 더 붙이면 유가 되겠죠. 그래서 한 번 붙이는 걸 초출자, 한 번 더 붙이는 걸 제출자라고 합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, 이런 식의 이제 원리를 통해서 만든 글자가 자음 열일곱 개, 모음 열한 개인데, 이건 이제 기본, 어, 상의 원리, 가획의 원리에 포함이 되지 않는 게 여기 보면 반지음, 즈, 리을 이러한 것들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. 지금 이러한 내용들은 사실 전부 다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보시면, 문제를 보시면 에이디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었을 때 요 안에 들어가는 말들 다 암기가 되어 있어야 넣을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도 한번 볼게요. 어, 삼 번 다음 중 소리 세기를 반영하여, 그럼 소리 세기를 반영한다는 것은 이런 거죠.
가획의 원리죠. 근데 이제 여기서 가획의 원리를 확인할 수 없는 것은 삼 번이겠죠. 그래서 디귿, 비읍 얘네들은 전부 다 가획의 원리에 해당이 되는데 아닌 것끼리, 물론 여기 이제 아닌 겁니다. 아닌 것끼리 묶인 것은 삼 번인 겁니다. 이제, 이제 말이 좀 웃기죠. 두 중에 하나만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건데 아닌 것끼리 묶인 건 삼 번이겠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앞에서 우리 정리 부분에서 나왔었던 요 원리를 외우시고 그 다음에 영상도 아마 학교에서 이제 틀어주셨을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이러한 설명, 설명들 내용들, 설명 내용들도 정확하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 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